휴대폰 설정을 먼저 확인 후 동영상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를 실행해 동영상을 눌러주세요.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 설정에 들어가 보이는 대로 셀피 저장, 동영상 손떨림 보정 자동, HDR 수직 수평 안내선이 켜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꺼져 있는 것이 있다면 우측 버튼을 한번 눌러 켜줍니다. 특히 수직 수평 안내선은 화면에 수직 수평 선을 만들어 촬영 시 수직 수평을 맞추는데 큰 도움을 주니 잊지 말고 켜줍니다. 설정을 마치고 다시 카메라로 돌아옵니다. 플래시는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 꺼둔 상태에서 둡니다. 동영상 비율은 상황에 따라 조정하지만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기본인 96으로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영상 크기입니다. 위로 갈수록 더욱 좋은 화질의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지만 그만큼 동영상의 크기가 늘어나 저장 공간을 많이 차지합니다. 기본적으로는 FHD 60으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동영상 촬영은 하단 중앙의 버튼을 한번 누르면 소리와 함께 동영상 녹화를 시작합니다. 촬영을 잠깐 멈추고 이어서 촬영하고 싶다면 왼쪽의 중지 버튼을 눌러 영상을 잠시 멈추고 다시 촬영하고자 할 때 한 번 더 눌러주면 됩니다. 영상을 종료하려면 오른쪽의 종료 버튼을 눌러줍니다. 하단 좌측의 카메라 버튼은 동영상 촬영을 그대로 유지한 채 사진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를 얼굴이 나오는 방향으로 바꾸고 싶다면 우측의 카메라 전환 버튼을 눌러줍니다. 촬영 시 두 손가락으로 화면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원래대로 되돌리고 싶다면 하단 중앙의 숫자 버튼을 눌러줍니다. 확대 기능은 적절히 사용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이 확대하게 되면 동영상이 흔들리고 화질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물체가 멀어 확대를 많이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무리하여 확대하는 것보다는 가급적 몸을 직접 움직여 촬영 대상에 다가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보기를 누르면 인물 동영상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초점이 맞은 대상을 제외한 뒷배경들을 흐리게 해 공간감을 만들고 대상의 시선을 집중시킬 수 있는 아웃 포커싱 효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선명하게 할 대상과 흐리게 할 배경의 거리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